고추 웃거름을 주러 왔습니다. 작년에는 요소 비료를 줬는데 새로 나온 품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스네입니다. 오늘은 고추 웃거름과 방아다리 밑에 곁순을 제거해 주려고 왔습니다. 자, 웃거름은 저는 저희들은 다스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활성 비료 고농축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자그마한 이제 소주잔이나 수저 한 그릇에다가 고추 고추의 사이 그 중간에다가 구멍에다 이렇게 뚫어놓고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병이 많은 연작지에 좋다. 뭐 뿌리 보호 기능이 좋아, 초세 확보가 빠르다, 비료 유실 집적을 막아 양분 흡수율이 높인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써 있습니다. 튼튼하고 병이 안 걸린다. 이십 킬로그램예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새로 나온, 어, 신품종 비료입니다. 올해는 한번 이걸로 한번 줘 보겠습니다. 고추 방아다리 밑에 곁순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방아다리란 우리가 방앗간 가면 이렇게 Y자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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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앗간 것 다리처럼 생겼어요. 디딜방아. 요 밑에는 다 여기서 위에서 요 밑에까지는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고추가 튼튼하게 열리고 또 나무도 고추나무도 위로 쭉 크게 커서 수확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부터 따줘야 되겠죠? 이 떡잎은, 아, 떡잎은 잘렸네. 웬만하면 떡잎은 잡초도 뽑아주고요. 내두고 그냥 여기만 순만 쳐주면 돼요. 여기 있죠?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것도 여기 있죠? 이것도 잘라주고 또 여기 있죠? 잘라주고 또 여기 있죠? 잘라주고 다 이렇게 쳐졌어요. 위에 Y자만 하나 놔뒀어요. 이제 요거만 쭉 키울 겁니다. 계속해서 올라와요. 이 곁순들이 잘라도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한 뼘 사이 이쪽에다가 비료를 웃거름을 줘야 되겠죠? 웃거름을. 곁순을 다 제거하고 양쪽에 중간에 이렇게 홈을 파고요. 지금 비료를 주고 있어요. 웃거름. 이쪽에 소주 이 찌그만 잔, 이억짜리 잔 하나 이렇게 부어주면 돼요.
끝났습니다.